안녕하세요. KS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민철 팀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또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하게 됐어요. 이제 봄의 계절이 다가왔죠. 이제 산뜻하고 이 쌀쌀한 게 좀 안 나온 것 같아요. 아직은 온도차가 좀 많이 크니까 마음이 여유롭고 좋네요. <laughs> 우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우선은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바로 차량 설명부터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바로 옆에 있는 그랜저 TG 뉴 럭셔리 모델이에요. 등급은 270 모델이고요. 럭셔리 등급입니다. 기본적으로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 이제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최저가로 판매하려고 하는 거니까 만약에 보시고 내 차다 싶으시면은 마지막 영상에 이제 성능 점검 기록부도 보여드리니까 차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다음 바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설명드리기 전에 히스토리 좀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신차를 구입한 다음에 자녀분이 한 3, 4년 정도 타다가 부모님한테 드렸던 차량이라고 해요. 역시나 또 자녀분이 또 신차를 구입하셔서 똑같이 판매를 하게 돼서 제가 가져온 차량입니다. 2008년식 11월달 모델이고요. 2009년형 모델입니다. 이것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1인 신조 차량은 이제 서류상은 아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녀분이 부모님한테 드렸던 차량이기 때문에 신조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가족 간의 이전이니까 그 정도는 괜찮죠? 앞에 보면은 여기 라지레이터 이 안에 플라스틱 있거든요. 그거 단순 교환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8만 킬로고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뭐 차량 상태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시다시피 저희는 차량을 갖고 와서 다 검수하고 저희가 이제 엔진 미션 추가 보증할 정도의 차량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차량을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차량 판매 금액 제가 290만 원, 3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느껴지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괜찮다 싶으시면 바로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차량 외관부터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우선은 야외다 보니까 스튜디오에서 찍는 것보다 더 자세하게 좀 보이실 거예요. 본넷 상태 보면요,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본넷 사이에 보면은 약간 스크래치 난 거 하나 있거든요. 이거 빼고는 본넷 위의 상태는 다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헤드램프 백화 현상 없고 깨진 것도 전혀 일절 없습니다. 상태 다 양호하고요.
범퍼 상태도 이제 하단 보시면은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지금 하단 봤을 때 스크래치가 약간 좀 나 있긴 한데 이게 정말 가까이서 보야지 볼 정도지 솔직히 육안으로는 별로 티가 안 나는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측 펜다 상태 다 봤을 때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여기 보면은 약간 이 새끼손가락 길이 정도의 만큼 스크래치 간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붓터치를 해놓은 상태예요. 이게 괜히 이게 조금밖에 안 되는데 한 작업을 하게 되면은 금액대가 또 올라가 버리니까 이거는 전혀 티가 안 나는 부분이라서 우선 이 정도 이따 말씀드리고, 이 타이어 우선은 휠부터 한번 볼게요. 휠은 지금 17인치 휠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봤을 때 한 7, 80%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20년 2주차예요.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 휠 상태 양호하고요. 문짝 상태 보시면은 이제 햇빛 때문에 더 잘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옆에 보면 스크래치 조그만한 거 새끼손가락만한 게 하나 남아 있어요. 사이드미러 상태 양호하고 리피터도 깨진 거 없이 양호합니다. 운전석 뒷문짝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상태는 양호한데 이제 돌빵이라고 하죠. 스크래치 같은 거 조금씩 조금씩 뭐 한두 개 정도 있다는 거, 그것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운전석이나 똑같이 양호한 편이에요. 타이어 트레드도 똑같이 한 60% 이상 남아 있고요. 럭셔리 270 등급답게 우선 후방 센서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브레이크 등을 지금 켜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햇빛이 너무 밝아서 아마 보이진 않을 거예요. 하여튼 뭐 LED 전구 전부 다 나간 거 없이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뭐 그랜저 트렁크만큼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넓다 보니까 상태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 보면은 이 솜털같이 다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사용한 적 없고, 용구 또한 다 순정 상태 그대로 다 들어있는 거 화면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펜다, 뒷펜다 한번 봐볼게요. 뒷펜다도 상태 양호하고 크롬 상태도 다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휠 보면은 운전석 쪽과 좀 다르게 여기 보면 약간 스크래치가 있어요. 뭐 이 정도면 세월의 흔적이니까 뭐 타는데 전혀 지장 없고 약간의 까짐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다 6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뒷문짝 보면은 상태 다 양호하고요. 크롬 아래 이 부분이 있는데 약간 까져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출고했을 때 복원을 해드는가 칠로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문짝 상태 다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 상태도 깨진 거 없이 다 양호합니다. 뭐 딱히 흠잡을 만한 거 없고 가격대가 워낙 또 저렴하다 보니까 이 정도 상태라면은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휠 상태도 뒤쪽보다는 더 양호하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세월의 흔적만 좀 있을 뿐이지 가격 대비, 그리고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진 같은 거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릴 텐데 확실히 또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퇴비소음 같은 거 전혀 없고 일정한 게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면서 바로 엔진 룸 체크도 해보고 실내도 타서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뒷좌석 타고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상태 다 양호하고요. 뒷문짝도 상태 다 양호하고, 제가 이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세월의 흔적만 있을 뿐이지 전반적으로 다 양호해요. 앞에도 다 가죽 상태도 다 양호하고, 시트 상태 보시면 세월의 흔적만 있을 뿐이지 전반적으로 다 양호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앞에 운전석 이 가죽 상태도 뭐 찢어진 거 없이 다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레스트 보면은 컵홀더 이제 상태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으시고, 이 정도 상태인 거 화면상으로 보여드리고요. 뒷좌석은 딱히 뭐 설명된 건 없고 앞좌석 갖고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앉아서 차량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피디님 전반적으로 한번 차 상태 한번 보여봐 주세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전반적으로 다 양호해요. 깨끗하고 뭐 스크래치 난 것도 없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주 만지는 부분 이런 것도 원래는 다 까져 있는 게 대부분인데 이런 것도 다 양호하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18만 킬로인데도 불구하고 우선은 맞아, 엔진 소리 한번 시동 한번 걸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걸리는 거 소리 들려졌는지, 아, 진짜 조용해요. 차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차량 관리 정말 잘 돼 있습니다. 화면상 같이 저랑 같이 보시겠지만 옆에 봤을 때도 뭐 까진 거 없이 다 깨끗해요. 양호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문짝 상태도 봤을 때 이런 몰딩 같은 것도 뭐 떨어져 나가 있는 것도 없고, 뭐 이런 거 약간 스크래치 정도 빼고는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다 양호하고요. 그다음 센터 fascia 봤을 때 보면은 뭐 오디오 같은 것도 볼륨 봤을 때 소리 다 잘 나오는 거 말씀드리고, 에어컨이니 뭐니 제가 작동 다 한번 해봤는데 상태 다 양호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열선이 5단까지 조수석, 운전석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재떨이 이도 있는데 흡연을 안 하셔서 뭐 사용하진 않고 이거는 그냥 신차 뽑았을 때 그냥 그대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보면은 미션 상태, 지금 미션 상태 한번 봐볼게요. 지금 미션 튕기는 거 없이 변속하실 때도 문제 없는 거, 제가 타 있을 때도 체감 느끼는 게 없으니까 아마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면은 아, 엔진이나 미션 상태는 주행거리 무색하게끔 정말 차 상태 좋구나 라고 하실 겁니다. 여기는 또 이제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컵홀더, 아, 이거는 키가 두 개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부러 좀 빼놨는데 일부러 키 걸고 일부러 시운전할 때 소리 날까봐 빼놨는데 이 키 하나 있고 여기 양쪽 다 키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1단, 2단 다 되어 있고요. 우선은 270 럭셔리 이거 보면은 전동 시트예요. 그리고 시트 상태만 보면 아시다시피 세열의 흔적, 이게 그랜저 특성상 이게 워낙 승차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약간 구김만 있을 뿐이지 전반적으로 뭐 찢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상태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동 시트 상태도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다 양호하고요. 이 정도 290, 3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 가능한 거, 이 차량 제가 봤을 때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상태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엔진은 열어서 이제 엔진 소리를 다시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본넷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넷 상태 오픈. 어우, 지금 햇빛이 너무 세서 제가 좀 인상을 쓰는데 최대한 웃고 있는 거니까 네, 봐드리고, 자, 잠깐만 엔진룸 상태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우선은 냉각수 상태 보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죠? 풀 로우 상태 가운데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양이 부족하거나 전혀 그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오일 상태 잠깐 물티슈 좀 갖고 올게요. 엔진오일 상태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을 이 정도면 상태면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차 출고했을 때 엔진오일 무조건 갈면서 출고해 드리니까요. 우선은 적정량은 있지만 엔진오일 상태는 제가 교환을 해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 적정량은 있네요. 적정량 있고 엔진오일만 갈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면은 풀로 지금 max 사이에 지금 한가운데 있거든요. 지금 색상도 뭐 나쁘지도 않고, 지금 봤을 때 이 묻어있는 부분도 세월의 흔적만 그랬을 뿐이지 닦이면 닦일 정도로 뭐 오염이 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보면은 이제 21년이라고 적혀있죠. 2021. 배터리는 바꾼 지 1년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7월달 배터리니까 지금 초록색 불도 진하고요. 배터리는 앞으로 교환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상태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제가 하부에서도 다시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지만 뭐 엔진오일 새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하부는 내려가고 다시 한번 띄워서 한번 보여봐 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바로 한번 들려봐 보겠습니다. 그랜저 지금 시동 걸었고요. 잠시만요. 흔히들 말하는 이 그랜저 고질병 있잖아요. 태피솜 나는 거, 이게 짜각짜각짜각 소리가 나는 건데 지금 그런 거 없이 상태 엔진 소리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저희가 판매할 차량들은 보증기간이 이제 성능 기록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한 달에 2,000km잖아요. 저희는 두 달에 4,000km 추가 보증을 해준다는 점, 그만큼 저희도 차량을 판매했을 때는 괜찮은 차량만 판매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엔진 소리 이 정도 들려드렸으니까 시동 한번 끄고 하부 촬영 이어나간 다음에 시운전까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TG 뉴럭셔리 모델 은색 바디의 차량 하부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주형 머플러 장착되어 있고요. 사고 센서 있다고 말씀드렸죠? 범퍼 상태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다 양호해요. 또 제일 중요한 건 솔직히 엔진 미션이다 보니까 바로 내려가서 하부 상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전반적으로 뭐 세월의 흔적만 있지 타르만 있을 뿐이지 지금 엔진오일 새고, 엔진오일에 오일이 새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구리스 새는 것도 없고 스티어링 상태도 괜찮고, 그 다음에 봤을 때 이 아래 부분이나 이쪽에서도 상태 뻘이라고 하죠. 지금 보면은 터졌을 때 구리스 같은 게 흘러나오는데 그런 거 없이 다 이제 먼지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스프링 상태도 양호하고 전반적으로 문제될 거 없고, 지금 여기 안에 볼 상태나 이런 것들 봤을 때도 말랑말랑 거리고요.
지금 뭐 보시다시피 여기 똑같이 먼지밖에 없는 거 눈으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앞쪽으로 넘어가서 양쪽으로 이제 하부 언더코팅 되어 있는 거 부식되지 말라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무래도 휠 새는 거 부분에 가능해서 이제 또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좀 민감할 수도 있는데, 여기다 보시다시피 팬 상태랑 이 보니까 여기도 한번 작업을 했던 것 같네요. 실링이 있죠. 그 다음에 운전석 쪽 지금 봤을 때 오모기어 상태라든지 지금 여기도 봤을 때 전반적으로 뭐 기름 새는 거 없이 다 이제 먼지만 있을 뿐이고, 지금 여기 봤을 때 볼 상태도 몰랑몰랑한 게 구리스 새는 것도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안쪽까지 제가 깊숙이 만져봐도 뭐 구리스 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 그냥 세월의 흔적 먼지만 있을 뿐이지 문제 없고요. 뭐 딱히 흐르는 것도 없고요. 상태 양호해요. 이 정도면은 완전 A급은 아니라고 해도, 완전 뭐 A 플러스 등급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해도 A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아시다시피 이 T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타신 다음에 뭐 판매를 하시던 수출을 하시던 어느 정도 금액은 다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지금 앞으로 구입하셔서 향후 뭐 3, 4년 이상 타셔도 전혀 문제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하부 상태에 뭐 엔진오일 새는 것도 없이 깨끗한 거 눈으로 보여드렸고, 자, 그럼 바로 시운전 나가면서 하부에서 잡소음 같은 게 올라오는 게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끝. 자, 그랜저 TG 시운전 시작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선 엑셀 밟는데 전혀 진동도 없고 상태 양호해요. 우선은 지금 시속 한 40km 이상 아니다. 우선은 여기까지는 신호 지나고 다시 엔진 미션 상태 한번. 우선 미션 튀는 거 전혀 없고요. 미션 튀는 거 전혀 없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핸들 꺾었을 때 뭐 소리 나는 것도 전혀 없고, 오모기어 상태도 이 정도면 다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이 차량 제가 판매하는 금액이 저렴한 이유가 뭐냐면요, 좀 아실 거예요. TG 타보셨던 분들은 지금 TG가 수출 가격이 차 가격 그냥 차 이 정도 상태에 판매했을 때 250을 받아요. 매매단지에서 290에 판매를 한다? 따지고 보면은 단돈 40만원 갖다가 차를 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이제 저렴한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 대표님이 시운전했던 코스 오늘 똑같이 저도 한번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PM 상태도 정상적으로 잘 올라가고요. 지금 시속 한 60km 이상 밟고 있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서울에서 갖고 왔던 차량인데, 그때도 제가 이제 서울에 직접 시운전을 했었거든요. 갖고 오면서 딱 타자마자 이 정도면은 바로 촬영 이어나가도 되겠다 할 정도의 컨디션이었습니다. 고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시속 30km에서 RPM 좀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RPM 한 2500까지 올라갔고요. 지금 좀 더 밟아서 3000까지 밟았는데도 전혀 이상 없네요. 핸들 쏠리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우선은 시운전한 상태에 한 50% 본 결과 하부에서 잡소리도 우선은 없고, 여기 앞에는 시속 50km인데 신호 걸렸으니까 브레이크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브레이크 상태도 멈추면 뭐 바로 멈추는 제동력 그대로 상태 양호하고요. 브레이크 패드 뭐 교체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브레이크 상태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저희 대표님이 구독자가 점점 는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하고 그때 당시에는 500명 이벤트를 했는데 지금 벌써 1000명 됐고 또 2000명대 또 크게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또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도 이렇게 구독자 수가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판매하는 가격도 빨리 순환할 수 있도록 금액도 저렴하게 책정하면서 판매가 되는 거니까 많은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창문 좀 내려서 잡소리 들리는지 있는 거 없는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내릴게요. 자, 이쪽 한번 지나가면 되겠다. 천천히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방지턱 하나가 있어서 올라가 봤는데 지금 하부에서 진짜 조용하게끔 뭐 올라오는 소리도 없고요. 좀 더 높은 데가 없나? 생각보다 없네요. 우선은 아까 올라왔을 때 상태 양호하다는 거, 크락션도 한번 차 멈춰 있으니까 이쪽도 한번 지나가서 이쪽 방지턱. 지금 아래가 많이 파였었고 일부러 이쪽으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 소리 나는 부분도 없고 여기 많이 파였다. 들려드릴게요. 느끼시나? 어쨌든 차량 하부 상태는 양호해요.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지 하부에서 잡소리 안 난다는 거 하여튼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차량 가격 수출 가격 250 나오는데 판매 가격이 290이다. 40만원만 투자하면은 차 구입합니다. 자, 우선은 그럼 시운전 이렇게 마치고요. 올라가서 엔딩 촬영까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좋아요, 구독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그랜저 TG 뉴 럭셔리 모델 시운전까지 마무리했는데 차 상태 어떤가요? 제가 봤을 때는 금액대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정도 가성비, 이 정도 금액이면은 내 차다 싶을 만큼 욕심이 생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2008년식 11월달 모델이고요. 2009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가 18만 킬로긴 하지만 시운전 해봤던 것처럼 엔진 소리 들려드렸던 것처럼 차량 상태는 세월의 흔적만 있을 뿐이지 전반적으로 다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쉽게도 서류상으로는 1인 신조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족 간의 이전이라던 거 신조급 차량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단순 교환, 이 라지에이터 그릴 볼트 체결한 거, 안에 있는 플라스틱 그것만 교체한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촬영 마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S모터스 김민철 팀장이었습니다.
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